사랑하는 동수가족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네, 우리 추석 명절 연휴를 보내고 있는데요. 네, 잘 지내고 있죠? 이번 주 가족의 시간 소개하러 제가 오늘 대표로 나왔습니다. 자, 이번 주 가족의 시간 무엇일까요? 네, 이번 주 가족의 시간 너무너무너무너무 간단합니다. 무엇이냐면 바로 자유시간입니다. 네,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하세요. 여러 가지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. 그 조건이 무엇인가? 모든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것이어야 됩니다. 모든 가족이 함께 식사하셔도 되고요. 모든 가족이 함께 모여서 게임을 하셔도 좋습니다. 모든 가족이 함께 차로 드라이브하고 어디 여행하셔도 좋습니다. 어떤 거든 상관없는데요. 가족들과 꼭 함께 해야 된다는 것, 우리 모든 우리 동수가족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, 우리 드림 공동체 친구들 기억해 주시고, 가족들과 함께하는 귀한 우리 추석 명절 또 가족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한 주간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다음 주에 또 웃는 얼굴로 만나요. 안녕!